산들아 노래 산들입니다. 반갑습니다.
Good morning. 지금 시간은 아침 7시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어딜 가고 있느냐? 또 12월이지 않습니까? 12월엔 아주 큰 빅 이벤트가 있죠. 변신 완료. 공찬식이 옆에 있지만 나중에 촬영장에서 보여주겠어.
촬영 좀 해가요. 산들아 노래 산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요.
오랜만에 해보요?
관리를 잘 받고 왔다 보니 좀 얼굴 많이 변했죠? 관리를 아주 좋게 잘 받고 왔습니다. 네.
관리를 받으셨나봐요.
네. 아, 공찬 씨, 오랜만이에요.
예. 네네네. 아, 제가 관리를 못 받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요즘 어떻게 지내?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욘드 공찬입니다.
네, 우리 공찬 씨 지금 신우 씨는 어디 있죠?
신우 씨는 관리 받으러 갔어요.
아, 맞아요.
<laughs>
신우 씨 지금 관리받고 있는 중이라서 신우 씨는 이제 좀 이따가 합류할 거고, 예, 제가 먼저 이렇게 촬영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먼저 왔고,
왜 촬영장에 왔나요?
오늘은 온 이유는 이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바나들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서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작년에 우리 안 찍었잖아요. 저기 근무하고 있을 때 신우 형이랑 찍었었는데 그땐 형이랑 못 찍었네.
아, 그래?
맞네. 그럼 오늘은 이제 셋이서 같이 찍네. 좋네. 아니, 그때도 형 있었으면 좋겠다 했었거든요. 같이 못 찍어가지고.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럼요.
그죠?
그럼요.
네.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어우, 예쁘다. 어우, 예쁘다. 어우, 예쁘다.
아이티가
이런 식으로 좀 찍으면 될까요?
저희 매장에서는 이 제품 팝니다.
하씨!
괜찮지 않을까요? 오늘은 조금 뭔가 L 아니고 라이토 느낌이네.
하나, 둘, 셋, 넷,
왜 저는 모니터가 안 나오죠?
형은 사람이 아니라서.
아, 그렇구나.
그만큼 형이 빛나는 존재인 거예요.
안 나오지.
그래? 너무 빛나서 안 나오는 거야.
방금 말 들었어? 왜 안 나왔지? 아이, 잘생겼다.
오! 이거 말씀 안 드렸는데 바로 캐치하셨어.
그거 건들면 안 되는데, 그거 소품이에요. <laughs> 이거 말씀 안 드렸는데 함부로 만지시면 안 돼요.
미안합니다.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아, 코피가 나셨나 봐요. 이렇게 빨간.
아, 진짜.
<laughs> 알겠습니다.
나가요. 아.
오랜만에 함께 촬영하니까 재밌네요. 오랜만에 촬영하는데 어때요?
근데 이거 산들아 노래 나가는 거야?
맞아요.
아, 그거 왜 찍어? 찍지 마.
아, 제가 이제 산들이에요. <laughs> 자, 채널 뺏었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산들이 형 복무할 때 우리 둘이 크리스마스 사진 찍었더라고.
음, 음. 어, 어, 어.
근데 산들이 형 없었잖아요.
어.
그래서 그때도 형이 있으면 같이 찍으면 좋겠다 했는데 오늘 이렇게 같이 찍더라고요.
아, 그러네.
그래서
또 크리스마스 기념해서 또.
기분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삐딱해. 되게 정중하게 찍었거든.
정중하게 찍어야 돼?
<laughs> 아니, 그것도 한번 찍어봐. 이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네, 손 모으고 있는 거.
이거 너무.
<laughs> 이제 형 마음대로 해.
갈게요.
오, 좋은데. 몸 좀 쓰는데.
완전 다른 무드죠, 근데. 앞에 분들하고 완전 다르시네.
출연료 주세요.
참나. 오, 좋은데?
세 분 느낌이 다 다른데요, 언니?
저희가 개성이 정말 뚜렷한 사람들이라 가지고.
맞습니다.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boy.
다세요. 말씀 안 드려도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희가 그래도 15년 <laughs> 활동을 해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웃겨. 근데 진짜 오랜만에 찍는 건데, 그지?
오랜만이죠.
그러니까 이런 포즈가 나오지. <laughs> 오랜만에 찍으니까.
예,
방금 그 기억 니은은 진짜 좀 되게 어정쩡했어. <laughs> 나 봐봐.
잘 쓰셨는데? 귀돌이 어떻게 쓰는지 모르셨군요.
역시. 누나 이제 가. 됐어. 그 정도 했으면 됐어.
갈 거야. 좋은데? 어깨 기댈 데가 있네.
그래서.
응. 아, 진짜.
아이고 좋다.
아, 좋네, 좋네.
좋아요.
근데 뭐 재롱 좀 피워줘요?
어.
오.
<laughs>
뭐야, 아, 이거.
찡딱찡.
잘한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wanna bell, 에이, jingle bell,
여기서 코드만 잡으면 되는 거잖아.
어,
이렇게.
jingle bell, 에이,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맞아.
내 튜닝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은데?
wanna bell, 에이, jingle wanna bell, 헤이.
넘어갈게요.
진짜.
하지마. 왜 그래.
이건 어때?
아이, 너무 진짜 무슨, 야, 이거는 B1A4 건데.
G.
어?
G 좋다.
난 C.
난 G. 그럼 나는 L 맞잖아. 나 이정환인데.
넌 들이잖아, 들.
D 하라고? 아니야.
손은 왜 잡아, 근데?
몰라, 있더라.
어, 그래, 그래.
좋습니다.
와, 지금 형 <clears throat> 안경 끼면 진짜 잘 어울리겠다.
이미 많이 꼈잖아.
안경 있는데 안경 줄까요?
어어.
영상 빠르게 찍을게요.
야, 이미 안경 계속 끼고 있어가지고.
안경 줘봐, 안경 줘봐, 안경 줘봐.
안경 줄게요.
안경.
아, 안경 좋아.
영상 딱 10초만 찍을게요.
안경 끼고 찍어. 아, 너무 잘 어울린다. <gasps> 어머야, 너무 잘 어울린다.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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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laughs>
좋아요. 넘어갈게요.
아니, 벌써 12시라며.
대사를 푼 거죠 방금.
어, 대사야, 대사. 뭐 드라마 찍나봐.
좋습니다.
잠깐만 좀 있어. <laughs> 영상 좀 찍자.
아니, 영 소리 안 쓰면 되지.
내가 사라져 볼게.
한 장 더 찍어볼게요.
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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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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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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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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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뽀뽀뽀삐뽀.
딱 이렇게 허리 살짝 펴볼까?
아, 다 핀 거예요.
사실 맞아요.
<laughs>
진짜 다 핀 거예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나 진짜
죄송합니다. 형이 이제 다 핀 건데 이게.
네. 네.
억울해.
괜찮아요. 다리 길잖아요.
저희 넘어갈게요.
오늘 우리가 또 오랜만에 셋이 뭉쳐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신우 씨 어땠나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또 사실 저는 이제 무릎 수술한 이후에 거의 한 3개월 또 넘었죠.
네. 네네.
3개월 만에 이제 메이크업하고
그죠. <laughs> 분장. 네.
분장하고, 분칠하고 촬영을 하는 건데, 또 이렇게 3개월 만에 이렇게 멤버들과 함께 또 촬영을 하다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로웠고 살짝 어색한 느낌도 있었는데 그래도 너무 즐거웠다.
분칠하고, 분칠하고. <laughs> 네네. 음. 음. 음.
아무튼 오늘 또 오랜만에 멤버들과 촬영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고 또 이렇게 우리 바나분들께서 보시고 아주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음. 음. 네. 요번 크리스마스는 또 B1A4와 함께, 네, 신나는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산들아 노래에 나가는 거죠?
네, 산들아 노래. 네, 그렇습니다.
출연료 계좌로.
네. 자, 지금까지 산들아 노래 산들이었습니다.
이젠 산들아 노래가 아니고요. 이제 B1A4 채널로 바꿀 거거든요. 그래서 산들아 노래는 이제 없어지는 걸로. 일단.